전열선을, 이게 열선이거든요. 지금 대파하고 양배추 키울 육묘상을 설치 중인데요. 이 열선을 먼저 이렇게 딱 설치를 해야 됩니다. 이 가해줄은 약간 베개 촘촘히, 가운데는 조금 드물게, 이렇게 깔아야 돼요. 양쪽 가상이 춥거든요. 가장자리가 언제나 추우니까 열선을 좀 촘촘하게 깔고 가운데는 이게 드문드문 깔아야 돼요. 그래도 나중에 육묘판을 트레이를 자리 바꾸기를 해야 돼요. 바깥쪽에 있는 쪽이 가운데 쪽으로 가고 그런 식으로 돌려놔야 돼요. 그냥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만 해주면 돼요. 이 열선을 먼저 컨트롤 박스에 먼저 연결을 해 놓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겁니다. 배열을 잘 해야 돼요. 그래야 모종이 골고루 잘 커요. 예, 골고루 안 크면은 자리 바꾸기를 자꾸 하면 돼요. 되기는. 예, 귀찮아죠. 번거롭고 귀찮고. 전열선을 깔고 이렇게 위에다가 제초 매트로 딱 그 선을, 열선을 덮었어요. 이렇게 열선을 덮어버려야 나중에 이 포트를 여기다 늘어놓고 움직이더라도 열선이 이리저리 밀리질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 방초 매트 아니면은 비닐 같은 걸로 덮어야 돼요, 열선을. 그리고 여 위에다가 이제 포트를 올려 놓을 겁니다.